성룡 영화를 좋아하지만 성룡 영화가 최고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홍콩 영화를 좋아하지만 홍콩 영화가 뭐 액션 영화의 전부라는 것도 아니고, 홍콩 only가 아닙니다. 저는 뭐 테이큰 재밌게 보셨죠?
예, 예, 예.
용의자 재밌게 보셨죠? 저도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그 저조차 재밌게 본 영화에서 액션 파트가 잘못됐다고 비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영화 재밌는데 라는 의견이 액션 영화가 좋은데 라는 의견으로 같이 희석돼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공격을 많이 받는데 그런 부분을 구독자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근데 진짜 본명이 박성룡이신가요?
예, 제가 박성룡이고요.
아, 예, 예.
성룡이 이룰성 용용자 한, 한자까지 똑같습니다.
아, 한자까지.
그래서 뭐 제 영어 이름이 재키팍이고, 전에 부모님이 너 이름 바꾸는 거 어때?
그랬어요.
뭐 이런 식으로 농담을 하셨어요.
어, 그래요? 예.
근데 딴 건 다 해도 그건 못한다. <laughs> 그 이름을 갖고 있다는 건 전 개인적으로 영광이기 때문에 절대로 바꿀 수 없다.
아, 네. 네.
가장 존경하는 분을 꼽으라고 하면 부모님 다음이 바로 성룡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과장이 아니고요. 폴리스토리나 뭐 용형호제 요거는 진짜로 천 번 이상 봤다고 해도 될 정도로 뭐, 뭐 그때 비디오를 그렇게 보기도 했고, 최근 들어서는 뭐 디지털로 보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뭐 구동을 할 수 있잖아요.
아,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천 번 넘게 뭐 지금도 수시로 뭐 하루에 한 번은 다 볼 정도로 성룡 영화를 위주로 보거든요.
음,
정, 정말 성룡 영화를 많이 보고 그 외에 액션 영화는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그 외에 액션 영화를 보게 되면 성룡 영화를 보는 관점에서 액션 영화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각에 맞지 않는 영화를 보게 되면 어, 이거는 좀 이렇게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되고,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럼 네가 하지라는 결론으로 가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죠.
연출에서 액션을 잘 살리는 감독은 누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못 살린다고 하시니까 그러면 그 와중에는 누가 좀 잘 살리는 것 같아요?
네네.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음.
솔직히. 일반적으로 성룡이라는 이름을 많이 갖다 붙이고 액션 영화라 그러면 뭐 그거를 제대로 살려주셨던 분들이 뭐 제가 봤던 영화 중에는 없었습니다. 솔직히. 히트맨 같은 경우도 뭐 성룡 영화에 참여했던 권상우가 어쩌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떻게 봐도 성룡 영화도 성룡 액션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한국 스타일의 뭐 액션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닌데다가 뭐 그렇게 액션 쾌감도 없고, 그리고 카메라 앵글이나 뭐 이런 게 솔직히 기본도 안 된 듯한 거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액션 영화 촬영할 때.
혹시 영화나 이쪽 공부를 뭐 따로 하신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면,
성룡 영화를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이상하게 눈이 뭐 열렸다? 제가 영화를 선정하는 이유는 딱 그겁니다. 갈고리 걸고 비판하기 좋은 것 같아.
음, 음.
요게 보이면은 무조건 예, 그때부터 작업 착수합니다.
아, 일단, 음,
모든 영화가 성룡 영화처럼 뭐 홍콩 영화처럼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홍콩 영화는 홍콩이라는 그 사회적 배경, 국가적 배경이 있기 때문에 뭐 만약에 진짜 멜로 영화에서도 갑자기 길 가다가 노숙자하고 싸움이 붙으면은 일반적으로 보는 홍콩 영화처럼 투닥탁탁탁 하고 싸울 수가 있어요.
음.
그래도 보는 사람들이 이건 홍콩 영화니까 라는 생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미국 영화 같은 경우는 갑자기 길 가다가 시비가 붙었는데 총을 꺼내도 그게 용인이 되는 것처럼 그런 사회적 문화적 배경에 맞춰서 액션 영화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뭐 히트맨이나 뭐 걸캅스 같은 경우도 뭐 성룡 영화, 뭐 성룡을 연상케 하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놔, 어, 홍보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성룡 영화 같은 느낌, 뭐 홍콩 영화 같은 느낌을 받진 않죠.
예. 그렇죠.
예, 뭐 전반적으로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 정형화된 일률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배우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무술감독이 어떤 무술 액션을 만들고 이런 과정이 안 보이고 연습 안 하고 할 수 있는 액션을 만들어내는 그런 뭐 연출 분위기? 그런 게 굉장히 못마땅하거든요. 그러니까 캡틴 마블 그 브리 라슨이 영화 들어가기 전에 말도 안 되는 트레이닝 많이 했어요. 근데 영화에서 보여주는 거 그런 트레이닝 전혀 필요 없는 장면들이거든요. 걸캅스에서도 라미란 배우가 굉장히 트레이닝 많이 하셨어요.
예. 예.
근데 영화 보면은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런 환경을 계속 고집하는 거가 안타깝다?
음.
그런 개념이죠. 익스트랙션을 예로 들게요. 크리스 햄스워스라는 배우에 맞는 액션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묵직하게 한 방 빵 날리고 엎어지고 나타나면 발로 뻥 걷어차가지고 엎어지고 이런 거를 굉장히 역동적으로 잡아내요. 근데 크리스 햄스워스라는 외형적 체격에 맞게 그러니까 약간의 정교함과 그 파워를 같이 보여줄 수 있는 영화에 맞는 액션을 보여달라는 거지, 뭐 저는 뭐 전부 다 뭐 성룡, 홍콩 뭐 이런 거는 절대로 홍콩, 홍콩이 아니고 견자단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 때마다 욕을 먹거든요.
예.
견자단, 견자단 팬덤이 그렇게 우리나라에 그렇게 큰지 몰랐는데 이런 댓글이 꼭 달려요.
아.
그래서 성룡이 무조건 최고라는 거지, 제 채널의 정체성은 성룡으로 알고 계시니까 무조건 성룡이 최고라는 거지, 견자단이 뭐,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시니까 성룡 영화를 좋아하지만 성룡 영화가 최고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홍콩 영화를 좋아하지만 홍콩 영화가 뭐 액션 영화의 전부라는 것도 아니고, 홍콩 only가 아닙니다, 저는.
음. 근데 이렇게 자료 화면을 많이 사용하시는 유튜버시잖아요.
네, 네, 네.
이걸로 문제가 되거나 혹은 요걸 사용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고민이라든가 어떤 뭐 그런 부분들은 어떠셨는지.
네. 제가 말하는 부분과 안 맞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영상을 제 멘트랑 맞게 들어가게 재편집을 해야 돼요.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십 초 분량을 재편집한다. 순서가 바뀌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체크는 못합니다. 영화 본편을 굉장히 적게 사용하고 그 외에 부가 영상으로 설명을 하기 위한 딴 영상들을 많이 끼워 넣습니다.
음. 아,
특히 저는 영화 전체를 하는 게 아니고 액션 파트만 잘라서 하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이걸 갖고 걸어 넘어가기엔 조금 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예, 예. 음. 아, 예, 예.
사용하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기 때문에. 뭐 실제적으로 영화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웬만해서는 다 저작권에 저촉되는 영상 제작 방식이거든요.
음.
영화사에서 눈 감아주는 그런 부분을 유튜브 detaching 시스템도 피해야 되고 뭐 하는 그런 이중, 삼중의 어떤 전략?
경우들도 있고. 고-
넷플릭스는 그 기업 문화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열려 있더라고요. 비판 리뷰던 그거를 뭐 홍보성 리뷰던 간에 유튜브 detecting 시스템이 잡아내지 않는 이상은 용인을 해서 그거를 홍보로 사용하는 그런 어떤 뭐 마케팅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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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약간 썸네일도 조금 자극적으로 만드시고 약간 카피라든가, 예,
네. 네. 가끔 그럴 때가 있죠. 필요할 때는. 네. 채널이 수세에 몰렸기 때문이다 라는 표현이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배두나 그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그게 약간 누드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알게 모르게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온 경우라서 제목으로 일 회라도 더 나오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부분입니다.
어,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제목, 액션 리뷰 이렇게만 하고 싶어요, 실제로는.
예, 음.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는 게 유튜브라는 환경이고 뭐 거대 채널에서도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네, 전략적으로 자존심을 굽혔다.
그다음에 액션 영화 유튜브의 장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그 영화 전체를 다루는 게 아니고 액션 영화라는 장르에 한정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의 접근이 약간 바운더리가 쳐져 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액션 영화 연출적인 부분을 또 짚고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바운더리가 쳐지고 그걸 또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점점 그 바운더리가 좁혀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장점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단점이 어떤 유튜브 채널로서의 한계의 어떤 저항성이 크다라는 단점이 있죠.
나의 꿈의 작품, 내가 만약에 만든다면은 이런 작품을 내가 만들고 싶다.
네.
예, 그런 게 있으시다면.
배우와 무술감독이 만들어낸 액션이 온전하게 관객에게 전달될 수 있는 영화, 그런 액션 영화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배우가 백을 노력했으면 그 백이 다 나오진 못해도 구십이 전달되고, 무술감독이 몇 날 며칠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이런 노력들이 그대로 관객에게 전달되는 그런 영화를 만드는 걸 지켜볼 수 있는 게 제 뭐 어떤 목표, 꿈이라고 해야겠죠. 성룡 영화가 그게 관객에게 모두가 전달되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제가 성룡 영화를 동경하는 거고, 그 가치관, 그 관점이 지금 말씀드린 뭐 제가 만들고 싶은 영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 영화, 그런 부분과 일맥상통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